직장인 여러분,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다 보면 몸이 뻐근하고 피로감이 쌓이죠. 오늘은 실내에서 짧게 할 수 있는 전신 스트레칭으로 뻐근한 몸을 풀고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운동 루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운동은 성인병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기본적인 스트레칭 동작들로 구성했으니 지금 바로 따라해보세요. 목과 어깨 풀기, 목 스트레칭. 먼저 목 스트레칭부터 시작할게요. 고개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돌려 어깨 방향을 바라보고 5초간 유지한 뒤 반대쪽도 동일하게 반복합니다. 그런 다음 고개를 아래로 숙여 턱이 가슴에 닿도록 하고 5초간 유지하세요. 마지막으로 천천히 뒤로 젖혀 목을 이완합니다. 어깨 돌리기. 어깨를 천천히 앞으로 10회, 뒤로 10회 돌려주세요. 이 동작은 어깨 근육의 긴장을 완화하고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. 허리와 척추 풀기. 척추 비틀기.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오른손을 의자 등받이에 올리고 몸을 오른쪽으로 비틀어주세요. 10초간 유지한 뒤 반대쪽도 반복합니다. 이 동작은 허리와 척추의 유연성을 높여줍니다. 고양이와 소 자세. 바닥에 매트를 깔고 네발 기기 자세를 취하세요. 숨을 내쉬며 등을 위로 동그랗게 말아 올리고 숨을 들이마시며 등을 아래로 내려 척추를 곧게 펴주세요. 이 동작을 5회 반복하며 허리 근육의 긴장을 완화해보세요. 하체스트레칭, 햄스트링스트레칭. 의자에 한쪽 발을 올리고 상체를 천천히 앞으로 숙여 허벅지 뒤쪽 근육이 당기는 느낌이 들도록 합니다. 10초간 유지한 뒤 반대쪽도 반복합니다. 종아리스트레칭. 벽에 손을 대고 한쪽 다리를 뒤로 뻗은 상태에서 몸을 앞으로 기울여 종아리를 늘려주세요. 10초씩 양쪽 다리 모두 진행합니다. 오늘은 실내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전신 스트레칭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 스트레칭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며 성인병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되는 동작들이에요. 매일 7분만 투자하면 몸이 훨씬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